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칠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삼 년 양력 팔월 이십육일 음력 칠월 초여들의 이 시간은 팔월 넷째 주 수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삼인신구 진리운에 따르면 우리는 하느님께로부터 성명정의 삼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과 기운과 몸은 그 성품과 목숨과 정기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성품에 의지해서 생겨났고 우리의 기운은 목숨에 의지해서 생겨났으며 우리의 몸은 정기에 의지해서 생겨나고 이루어져 나갑니다. 우리가 행위하는 것은, 행동하는 것은 정기에 의지해서 행동하게 되고, 또 우리가 이 기운으로 그 뜻을 받들게 되는 것은 목숨에 의지해서 그 뜻을 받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은 성품에 의지해서 마음을 가지게 되죠. 또한 성품을 바탕으로 목숨이 이루어지고 그 목, 목숨을 바탕으로 정기가 이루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을 바탕으로 기운이 생겨나고 기운을 바탕으로 또 몸의 행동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하여 나가는 일들, 우리 삶 속에 펼쳐지고 이루어지는 일들은 그 뜻을 기운으로부터 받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행동하는 것은 기운에 따라서 좌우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운, 그 뜻은 우리 마음을 바탕으로 그 뜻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생각과 기운이 다 달라지죠. 우리가 가지게 되는 생각과 기운이 달라지면 거기에 따라 우리의 행동도 다 달라집니다.
그 마음은 성품을 바탕으로 그 마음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성품에 의지해서 그 마음이 생겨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성품을 통해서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는 것은 우리 삶의 기준을, 그 뜻을 하느님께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고 우리가 행동하는 그 행위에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행동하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품에 의지해서 마음이 생겨나고 또 그 성품을 바탕으로 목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의 기운은 그 마음을 바탕으로 기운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목숨에 의해서 기운이 생기죠. 다시 말해서 그 뜻은 우리의 성품을 바탕으로 그 뜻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성품을 이루느냐, 우리의 성품에 어떤 기준을 가지게 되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가지는 생각이 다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는 것, 하느님을 모신다는 것은 우리가 가지는 뜻이 하느님께 그 기준을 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이루어내는 일들, 또 우리가 겪게 되는 일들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테두리, 그 바탕인 성품을 어떻게 갖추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다 달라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바탕, 그 기준을 하느님께 두지 않고 내 욕심의 그 기준을 두게 되면 우리의 삶은 욕심에 따라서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게 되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 기준을 하느님께 두게 되면 하느님의 진리에 따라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동할 때 어떤 기준으로 행동하는가? 우리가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진리라는 기준에 따라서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내 욕심에 그 기준을 두고 살아가게 되지요. 그래서 이치에 맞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치에 맞지 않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행동한 것에 대한 결과가 바른 결과가 나오지 않죠. 내가 행동할 때도 바른 뜻으로 행동하지 못하게 되고 그 결과도 내가 의도하는 것과는 다른 결과가 자꾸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내면에 하느님을 모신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셨을 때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그 하느님의 씨앗을 찾고 하느님을 모셨을 때 우리의 목숨이 지켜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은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그 목숨이 이루어지니 우리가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셨을 때 우리의 목숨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목숨을 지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목숨은 무엇인가? 나의 존재의 가치죠. 하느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그 뜻이지요. 마치 우리 몸에 있는 각 세포가 존재하는 이유와도 같은 것이죠. 우리 몸에 있는 각 세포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각각이 자신의 사명을 가지고 있죠. 그 세포가 그 사명을 가지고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목숨을 지켜낼 수 없을 것입니다. 마치 그와 같이 우리들 각자의 삶이 가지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하는 이유, 우리가 존재해야 하는 이유가 있지요. 우리가 존재해야 하는 그 이유를 상실하고 나면 우리는 우리의 목숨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에서 우리 목숨의 가치를 잃게 되면 우리 삶의 바깥 테두리가 그 목숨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내면에 그 목숨의 참 가치를 잃어버린 다음에 생기는 것이 이 세상의 범죄와 전쟁입니다. 범죄니 전쟁이니 질병이니 이러한 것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 내면에서 우리 목숨의 가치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셔야 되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삶이 잘 살고 못 사는 것, 그것은 우리의 근본 바탕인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느냐, 얼마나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내 사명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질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바른 사명을 지켰을 때 우리의 정기는 굳세어지죠. 그래서 우리의 몸이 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후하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만큼 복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풍요해지죠. 우리가 물질적인 풍요도 그 근본 바탕으로부터 우리가 하느님을 모셔서 바른 사명을 지켰을 때 하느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만한 능력을 가지게 하시고 그 능력으로서 우리의 풍요함을 이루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근본 바탕에서부터 하느님을 모셔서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면, 하느님을 모시지 않아서 진리를 따르지 않게 된다면 우리가 행하는 그 행위가 진리에 어긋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어떨 때는 진리에 맞을 때는 풍요함을 얻게 되겠지만 또 어떨 때는 진리에 맞지 않아서 풍요함을 얻지 못하게 될 때가 있게 되죠. 그것을 삼일신구 진리운에서는 중은 선악, 청탁, 후박, 상잡, 존경도 임주라고 하셨습니다. 때로는 착하고 때로는 악하며 때로는 맑고 때로는 흐리며 때로는 후하고 때로는 박하게 되어서 언제 어느 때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어떤 결과가 빚어지는지 도무지 알지 못하고 제 마음대로 달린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은 타생장소 병물고입니다. 나고 자라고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에 떨어져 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결국 괴로움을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괴로움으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요행이 물질적인 풍요를 얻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정신을 바르게 갖추지 않으면 그 삶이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비록 물질적으로 가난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정신을 바르게 바로잡아 나가게 되면 물질적인 어려움은 곧 해결해 낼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바탕이 우리의 삶을 먼저 행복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 바른 삶으로 부지런히 행하여 우리의 삶을 얼마든지 풍요하게 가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셔서 우리의 정신을 바로잡아 나가게 된다면 우리가 어떤 삶 속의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내게 되지요. 그러니 우리의 성품을 하느님을 모셔서 바르게 갖추고 사명을 지켜나가며 하느님께서 주시는 힘을 받아 정기를 굳게 하였을 때 우리는 바른 뜻을 받들게 되고 그리고 옳은 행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에 하느님을 모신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느냐 모시지 않느냐는 우리 삶의 질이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행동하는 행위 하나, 그리고 내가 만나는 내 삶의 순간순간을 만나면서 내가 혹시 잘못 행동하거나 또 내 삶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자신을 돌아다 보아야 됩니다. 내 성품에 하느님을 모셨는가 모시지 않았는가. 내 성품에 하느님을 모셨을 때는 나에게 다가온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먼저 지혜를 얻게 되고, 그리고 그 지혜를 바탕으로 바르게 행동하게 되고 그 행함이 정성스러워집니다. 그러나 나의 내면에 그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먼저 지혜를 받지 못합니다. 나에게 다가온 문제가 도대체 무슨 문제인지 파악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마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을 다니며 내가 내딛는 발이 함정인지 그것이 굳은 땅인지 도무지 분간할 수 없는 길을 나아가게 되는 것과 같은 삶을 살게 되지요. 인생이 완전히 오리무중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대충 살아가지요.
혹시 이렇게 살면 잘 될까? 혹시 저렇게 살면 잘 될까? 도대체 내가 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빚어내는지 알지 못하고 대충 짐작으로, 어림짐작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을 모시고 진리를 따르게 되면 정확한 이치를 알게 됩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진, 가졌을 때 그 결과가 복된 결과가 나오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졌을 때 그 결과가 재앙의 결과가 나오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뜻도 바른 마음에서 옳은 뜻을 받들어 깨닫게 되고 그리고 바르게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는 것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홍암대종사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심에 제일 먼저 상극경극의 배천사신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겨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되었을 때 그 다음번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반드시 지극한 어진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극한 어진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힘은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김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극한 어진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참으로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행하는 그 행위가 복된 행위가 되고 나는 귀한 존재가 되지요. 지극한 어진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하는 자가 어찌 복된 자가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시대를 막론하고 그리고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 어느 곳에서 어느 시대에서도 그 사람이 그렇게 지극한 어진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하면 그 사람은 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귀한 존재가 되고 복된 삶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근본 바탕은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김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번 주 말씀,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라. 그것은 우리의 삶을 하느님이라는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가지신 그 기준, 그 바탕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살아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어림짐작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셔서 환하고 밝은 세상에서 무엇이 내 삶에 복된 것이고 무엇이 내 삶을 재앙으로 떨어뜨리는 것인지 정확하게 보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야 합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